구독하면 너도 챌린저!
영혼의 꽃 스킨들 나오면서 하나 낑겨서 나왔거든요. 서리검 이렐리아. 이게 보니까 겨울 테마에 맞춰서 나온 것 같은데,
얼음과 칼날이라 위력이 배가 되겠군.
와, 머리가 다 언 거야? 머리가 다 언 거 같은데. 굉장한 차도녀의 느낌? 오, 한기. 인게임 가봅시다.
최초의 땅 아이오니아를 위하여!
자, 이동. 역시나
서리가 생명을 주고 생명을 가져가는.
또 저 얼음칼을 타고 이동. 멋있죠? 살짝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얼음 색깔이 좀 더 진하네요. 얼음 정리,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얼음 검 정리. 이렐리아는 소리 안 줌. 귀환.
난 얼음 평원을 달리고 얼음 강에서 낚시를 했지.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얼음은 나를 알고 있어.
근데 약간 멘트도 약간 다르지 않나? 얼음 어쩌고저쩌고 하는데.
추위? 그런 건 문제될 것 없어.
멘트가 다르다면 또 이 가성비가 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?
털옷도 있어야 할 텐데.
자, Q.
난 얼음 평원을 달리고 얼음 강에서 낚시를 했지. 얼음은 나를 알고 있어.
자, W.
털옷도 있어야 할 텐데.
자, E. 와, 이거 이쁘다.
이 얼음은 절대 녹지 않아.
이뻐, 이뻐, 이뻐.
우리의 의지가 그렇듯이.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리고 딱 E 맞았을 때 표시.
이 얼음은 절대 녹지 않아. 우리의 의지가 그렇.
자, 궁. 궁 나가는 사운드
건재하다!
좋고.
모조리 쓸어버려!
맞았을 때.
아이오니아는 건재하다!
와.
자, 이것이 바로 칼날의 눈보라다.
그리고 이렐리아는 이 사타 채우는 게 중요하잖아요.
추위? 그런 건 문제될 것 없어.
소리. 예, 채워졌을 때 약간 또 살짝 이 얼음과 같은 소리. 창.
서리가 생명을 주고 생명을 가져가는 것.
강렬하진 않는데 또 살짝 또 그 소리가 또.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모조리 얼려버려!
와, 궁 맞았을 때 소리가 좋은데? 이 사타 소리는 별로 약간 티가 별로 좀 안 나는데, 이 궁 맞으면 소리가, 궁 맞았을 때가 확실하네.
다들 갑옷은 챙겼나? 터럿도 있어야 할 텐데.
맞았을 때 이 소리가 기가 막히네.
약점을.
얼음에 약간 이 챙챙거리는 소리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괜찮은 스킨이다.
다들 갑옷은
자, 서리검 이렐리아였습니다.
추위? 그런 건 문제.